오늘 주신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샬롬. 여러분, 샬롬의 의미는 어, 평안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어른들하고 할 때는 왠지 좀 이렇게 어, 좀 이렇게 건방져 보여서 <laughs> 잘 안 하는데 아이들하고 인사할 때는 샬롬으로 인사하죠. 유대인들의 인사 방식입니다. 평안하는요, 우리가 원래 안녕하십니까 하는 것처럼 유대인의 삶 속에서 얼마나 평안이 없었, 없었든지 샬롬이라고 인사를 할까요? 얼마나 그들이, 그들 또한 많은 고초와 고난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평안하십니까? 라는 그 인사를 서로 할까요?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밤새 무탈하셨습니까? 왜요? 주무시다가 돌아가신 분들이 워낙 많았으니까 밤새 잘 어른 부모님에게 부모님, 부모님에게 인사할 때 안녕하십니까? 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잘 아무 무탈하게 잘 주무셨는가? 상황에 맞게끔 우리의 인사들이 정해져 있는 것이죠. 이제 어제 밤에 이제 좀 늦은 쯤에 아이들하고 이제 식사를 하고 이제 정리를 하고 있는 중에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예전에 제자였는데요. 아, 이제 뭐 제자이지만 이제 거의 마흔이 다 된 이제 청년들이네요. 근데 전화 와서 이제 연락 못 드려 너무 죄송하다고. 스승의 날이 얼마 전에 있었잖아요. 전화 와서 목사님 너무 제가 힘들어 바빴어요. 그래서 목사님 전화 드렸어야 되는데 전화 드리지도 못하고 너무 죄송합니다라고 하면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 그 친구는 참 저를 너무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예, 교회에 와서 어, 청년부 사역을 하면서 몇 주 안 됐는데 이 친구가 정말 어, 저를 많이 좋아해 줬습니다. 그래서 너무 열심히 제가 하는, 제가 보통 청년 사역을 할 때는요, 그 거의 월요일 하루 빼고는 전부 다 밤마다 그 훈련을 했습니다. 뭐 제자 훈련, 큐티 학교, 뭐 주제별, 그다음에 또 뭐 성경 개관 학교, 계속 뭐 리더 모임까지 해서 매일 저녁을 계속 훈련을 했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교회 온 지 얼마 안 된 친구가 제가 하는 모든 프로그램을 오는 거예요. 대학원 박사과정에 있었는데 굉장히 바쁜데도 불구하고 집도 저 문래동에서 장충동까지 오는 게 가깝지 않은데 항상 매일같이 오는 거예요. 너무 저를 좋아해줘서 제가 혹시 처음엔 남자를 좋아하나 이 생각도 할 정도로 굉장히 저를 좋아해주고 따랐던 그런 친구였어요. 뭐 제가 무슨 행사라면 다 따라오고 했던 친구인데, 어, 이제 이 친구가 결정적으로 갑자기 일 년도 안 된 친구가 막 총무를 하겠다고 청년부 막 자기가 하겠다 하겠다 해서 총무도 하고, 또 이 년 차 얼마 안 됐는데 회장을 자기가 하겠다고, 어, 너무 막 저에 대해서 또 이 교회에 대해서 열심히 해. 또 아, 모든 모임이 맞춰지면 자기 차로 그 아이들 다 집에까지 데려다주고 이제 집에 갈 정도로 굉장히 열심히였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도 볼 때 아우, 쟤는 목사님을 너무 좋아해요 라는 것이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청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백여 명이 넘는 청년들이 있다 보니까 어, 제가 그 친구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다른 또 새로운 리더들을 또 찾아내고 또 훈련시키고 또 모임을 하다 보면 어느 날 이제 단기 선교를 갈 때 결정적이었는데, 대만에 단기 선교를 가는데 갑자기 단기 선교를 갔다 와서 이 친구가 너무 싸한 거예요. 어, 말하는 것도 그렇고 왜 저러지 왜 저러지 하다 보니까 뭐 저에 대해서 뭐 막 불평도 많이 얘기하고 원망도 많이 얘기한다는 거예요. 아, 저놈이 왜 저러지 하다가 한번 이제 막 불러놔놓고 혼도 내고 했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딱 보니까 그만큼 저를 좋아해주고 그만큼 저를 따라왔는데 자기의 기대와 생각과 너무 다르고, 그러니까 자기도 그렇게 목사님이 자기만 사랑해줄 수 있고 자기만 챙겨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또 저는 목사로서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다른 많은 또 연약한 지체들을 또 돌보는 것이 어 제가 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서운한 거죠. 그러니까는 이제 막 그게 원망 불평으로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막 저에 대해서 이제 막 안 좋은 얘기도 할 수 있을 정도까지. 근데 보다 보니까 아, 얘, 이 아이가 어, 사랑이 많이 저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싶었구나. 저에게 서운한 게 너무 많은 거죠. 어, 그래서 좀 힘들었습니다. 저도 좀 힘들었어요. 그 친구도 많이 힘들었겠지만 어, 우리가 이런 일들을 많이 경험하고요. 어, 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들을 항상 대할 때 너무 가까이 가면 되지 않겠구나라고 생각할 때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또 저를 위해서 어, 어느 정도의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겠구나 하는 목사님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이유를 조금 그때 알았습니다. 한 친구에게 너무 가까이 갔을 때 이 친구도 사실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이 성도님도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 다른 성도님들이 보았을 때 또 비교적으로 또 너무 좋았는데 제가 또 다른 성도님들 너무 좋으면 또 그 안에서 또 많이 힘들어하는 것들을 보면서 아, 쉽지 않구나. 그 열심과 열정이 사람에게 쏠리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사람에게 쏠리면. 그 다음부터 철저하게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로 전부 다 하나님과의 관계로. 어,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너무 좋았잖아요. 베드로 보세요. 목숨 걸고 예수님 막았던 제자가 오늘 오늘 본문의 십구 절에 보세요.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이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을 닫았더니, 말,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음에 막 정말 절, 절규를 하고 애통을 하면서 자기 목숨을 걸고 그 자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어때요? 이제 두려워해요. 아, 예수님과 함께 죽음이라도 달려가겠다고 하던 예수님의 무덤을 막 그렇게 뛰어가던 베드로도 두려워서요, 문을 걸어 잠그는 거예요. 실망뿐만 아니라 두려움까지 있게 돼요. 내가 지금 제대로 한 것인가? 여러분 신앙생활 잘 하셔야 돼요. 열심만 가지고 하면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기도 많이 해서 되는 거 절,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그러나 기도만 많이 해서는 절대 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을 많이 읽어야 돼요. 그러나 성경만 읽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자꾸 중간중간마다 뭘 확인하셔야 되냐면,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는가? 내가 무엇 때문에 지금 이것을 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누구를 바라고 이걸 하고 있는가? 혹여나 목사인 저를 저 때 저에게 인정받으려고 하고 있다면 여러분 큰일 납니다. 왜요? 어느 순간 제가 다른 방법을 택하거나 본인과 다른 의견을 제가 제시하거나 할 때는 굉장히 큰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요. 내가 어떻게 목사님을 섬겼고 내가 어떻게 이 교회를 섬겼는데, 이 교회라고 하면 말 그대로 이 유형의 교회죠. 우리가 제자들과 같은 우리를 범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십자가를 놓치면 그렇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단이요, 왜 어디서 시작합니까? 이단의 모든 시작이 다 말씀과 또 왕성함, 교제와 다 좋아요. 근데 여기가 여기에서 뭘로 끝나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다 예수님으로 끝나야 되는데 예수님으로 끝나지 않고 사람으로 끝나니까 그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 사람들, 지금도 저는 확신하는데 뭐 문선명이니 이만희니 뭐 다 제이엠에스니 다 자기가 하나님 아닌 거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자기에게 쏠리는 막 이 막 자기를 막 같이 목사를 막 신처럼 대하고 모든 게 다 목사에게 인정받으려고 하고 교회 인정받으려고 살아가는 그 모습 속에서 변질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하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누구 때문에 이것을 하고 있고 무엇을 하고 있는가요? 이십 절, 이십 절 말씀 보세요. 처음에 예수님 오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인사합니다. 두 번째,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유일한 우리에게 평강을 주고 평안을 주는 방법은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우리의 유일한 평안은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 하나로 평안이 임하는 거예요. 세상은 결코 여러분에게 진정한 평안을 줄 수가 없어요. 절대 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보셨잖아요. 돈 백만 원? 백만 원 가지고 못 삽니다. 몇 달 살아보세요. 이백만 원 있어야 돼요. 이백만 원이요? 또 몇 달 살아보세요. 사백만 원 있어야 돼요. 사백만 원이요? 아유, 그것도 몇 달 있어 보십시오. 팔백만 원 있어야 돼요. 팔백만 원은요? 돈 가진 사람들 보십시오. 돈 가진 사람들이 돈이 많으니까 막 나누고 섬기고 막 어떻게든 합니까? 안 그래요. 돈 많은 사람들은 더 돈을 벌기 위해서 막 부동산 투기를 더하고 막 편법을 일으키면서 세금 적게 내려고 하고 여러 가지 어떻게든 돈을 더 많이 벌려고 하는 것이, 어떻게든 돈을 더 많이 벌려고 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다고요.
여러분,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예인들 보세요. 왜 자살합니까? 자기를 좋아해 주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요. 그렇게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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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가 어느 날 문득 허무하다는 걸 느끼니까 자살을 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세상은 결코 세상의 것에 쥐어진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지 않아요. 진정한 평안은 오늘 제자들에게 보이셨던 손과 옆구리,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에 나는 그 창자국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정한 평안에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에요. 왜 기쁨입니까? 나 같은 죄인을, 나 같은 사람을, 예수님이 나 같은 사람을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 그만큼 내가 귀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내가 존귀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아들이, 그 아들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질 정도로 내가 존귀한 인생이라는 걸 알게 되는 그 기쁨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평안의 첫 번째는 뭐예요? 십자가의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평안해야 돼요. 근데 오늘 보세요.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또 이르시되, 예수님이 또 이르셨다는 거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본문에 두 번이나 강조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어야 된다. 평강이 있어야 되고 평강이 있어야 된다. 첫 번째 평강과 두 번째 평강이 좀 달라요. 첫 번째 평강은 말 그대로 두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 속에 십자가의 예수님을 품었을 때 그때 주는 평강이에요. 우리 스스로 개인의 정말 두려움, 근심, 염려를 해결해주는 그러한 평강으로서 십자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길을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먼저예요. 그 다음에 평강입니다. 또 두 번째 평강은 무엇입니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십일 절 후반절에 보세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더 나아가라는 거예요. 너만 십자가의 예수 경험하면서 평강 얻는 거에서 그치지 말고 이제는 너는 세상으로 나아가면서 얻어지는 평강까지 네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은요, 그저 거기서 멈춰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평강은요, 말 그대로 무엇을 위한 평강이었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세상 속에서 부활의 주님, 그 부활의 주님을 증인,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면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맛볼 수 있어야 되고, 특별히 세상 속에서 그 복음을 전하면서 너희가 누리는 평강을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새벽기도 새벽에 나오시고 교회 열심히 섬기시고 교회 열심히 헌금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시면 여러분 마음 편안하십니까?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집에 딱 들어가면 아이들이 그럽니다. 아빠는 왜 교회만 갔다 오면 죽겠다 그래. 죽겠다, 야 건드리지 마, 죽겠다 그러면 <laughs> 아이들이 아빠는 왜 교회 갔다 와서 죽겠다 그래? 교회가 나쁜 곳이구나. <laughs> 어렸을 때 그렇게 얘기할 때 깜짝 놀라죠. 아, 교회 가서 열심히 말씀으로 섬기고 성도들과 교제하며 섬기고 훈련을 하고 집에 가서 제가 죽겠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 아이들이 볼 때는 뭐예요? 교회는 아빠를 힘들게 하는 곳이 되어버리고 말죠.
예전에 아들 녀석이 제가 볼 때는 한 네다섯 살까지는요, 정말 아빠 나도 목사가 되고 싶어. 아빠가 입는 그 옷 나도 사줘. 양복을 말하는, 양복에 넥타이 맨 것을 항상 설교하러 올라올 때 이렇게 올라오니까 자기도 아빠 나도 목사가 될 거야. 나도 넥타이랑 사줘. 막 그러는 거야. 넥타이랑 양복 사줘. 그래서 이렇게 보통 저희 동기 목사들 모이면 이제 뭐 아들 뭐 목사 시키냐 안 시키면 대부분이 아, 내가 우리 아들 목사 안 시킨다 이거 이거거든요. 근데 저는 어, 뭐 하고 싶으면 자기가 시키는 거지라고 하다가 얼마 전에 이제 아들 녀석에게 또 이제 뭐 저희 커서 목사님 할 거지? 그랬더니 갑자기 싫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안 할 거야. 왜 안 해? 아빠, 아빠처럼 살기 싫어. <laughs> 그러는 거예요. <laughs> 왜? 이전 교회에 장례가 되게 많았습니다. 제가 이천 특별히 여기 오기 전에 장, 아마 여기 오기 전에 제가 하나님께 보내드려야 될 분들 다 보내드리고 왔는데요. 한 일 년 동안 거의 한 삼십 분 정도를 보내드린 것 같아요. 한 서른 분 정도를 계속 장례를 치렀어요. 계속 뭐 계속 장례를 치렀는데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치렀습니다. 뭐 일주일에 두 번, 한 번, 세 번 계속 장례식장을 간 거예요. 장례식장 가기 전에가 임종 전에 또는 아플 때 막 이렇게 어떤 분은 뭐 정말 딱 한 번 오시면은 그대로 해서 수선하신 분도 계시지만 어떤 분은 돌아가실 것 같다가 다시 살아나시고 돌아가실 것 같다가 또 다시 살아나세요. 그럼 그때마다 전화가 오면 뭐 아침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간에 전화가 울리면 바로 일어나서 양복 입고 뛰어나가잖아요. 그 모습을 이제 아들 여기서 볼 때 막 애들하고 놀아, 놀아주고 있다가도 얘들아 잠깐만, 갑자기 양복 입고 검은 넥타이 메고 나가면 누군가가 지금 왜 아빠 또 누가 죽어? 저희 아이들이 장례식 굉장히 민감합니다. 누가 또 죽었어? 누가 또 왜 무슨 일이 있어? 제가 양복 검은 넥타이 매면 갑자기 또 긴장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빠, 난 아빠처럼 목사하기 싫어. 힘들어. 이제 지금 이제 이 교회 와서 계속 새벽 기도를 이렇게 드리잖아요. 아이들이 이제 그런 요즘에 좀 그런 건 느껴요. 아빠 매일 새벽 기도 가야 돼? 우리 어디 놀러 가면 안 돼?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끔. 좀만 기다려봐. 좀만 기다려봐. 그럼 결국은 그 아이가 또 나는 목사하기 싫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의 자리가 어렵고 힘든 것이라면 맞는 것이죠. 예전에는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오늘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이러한 사명과 사역과 예수님이 원하시는 걸 감당해내면서 너 평강을 누리고 있냐 이거예요. 여기까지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제는 부활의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으로 여기까지 나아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스스로의 평강만 기도 많이 해서 위로받는 것에서 끝 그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기도 나오셔서 여러분 막 여러분의 문제를 내리고 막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면 마음에 하나님의 평안 주십니다. 그렇죠? 저는 기도하고 단 한 번도 평안을 얻어보지 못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만 말미암아도 마음의 시원함이 느껴지고요. 평강, 그게 그 기도의 맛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의 자리를 떠날 수가 없는 게 정말 그렇게 주신 특별한 평강이 있어요. 그런데 성도라면 더 나아가야 되는, 제자라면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해낼 때 주시는 평강, 십자가를 지는 가운데 주시는 평강, 그 골고다 언덕길 올라가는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주시는 그 평강을 누릴 수 있느냐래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저는 목사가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하면 저희 전에 담임 목사님도 그렇고 이전 담임 목사님도 그렇고 항상 이렇게 대면하면서 얘기하시다 보면 그래요. 이제 두 분 다 아들이 아직 목회, 이제 이전 목사님 목회, 목사 목회를 하지 않으니까 아들이 다행으로 생각해 나는. 야, 어떻게 아들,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주니? 이 표현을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야, 그 업보를 그, 그 집을 어떻게 그 아들한테 물려줄 수 있니 부모로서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만큼 본인이 힘들었다는 거예요. 야, 이 교회를 섬기는 일이 얼마나 힘든데 그거를 아비로서 아들에게 물려고, 물려주고 싶니? 나는 우리 아들이 목회 안 하는 게 정말 다행이다. 아우, 난 다시 난 태어나서 이 소명 아니었으면 나는 이거 못한다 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제. 근데 저는 한 번도 한 번도 단 한 번도 목회의 길을 오면서 소명의 길을 오면서 내가 이 길을 온 것에 대해서 후회하거나 제가 이 길을 다 걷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어렵거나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많은 배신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고 상처를 입고 때로는 무시를 당하고 때로는 여러 가지 뭐 몸의 어려움도 겪은 적도 있지만 참 감사한 것은 저는 하나님께서 참 주신 게 그런 모든 것들을 감당할 만큼 항상 기쁨을 주셔서 감사해요. 어떤 성도님들을 만나도 물론 다 성도님들이 제 뜻과처럼 되면 너무 좋죠. 그런데 그, 그러면 제가 금방 타락하지 않겠습니까? 다 좋아요. 다 좋지만 성도님은 좋은데 성도님들이 하는 게 별로 안 좋을 때가 있어요. <laughs> 성도님들이 행하는 행동이 그, 그 죄된 행동, 죄스러운 행동이 좋지 않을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저를 본질을 보게 하시고 존재를 보게 하시고 감당하게 하시는 이유는 어제 저녁에 주었던 전화 주었던 그 청년과 같습니다. 목사로서 참고 인내하고 혼내, 때로 호통치기도 하고 혼내기도 해요. 그 친구는 저한테요, 뭐 정말 목사로서 목사한테 아마 그런 욕을 들어본 건 처음이었을 거예요. <laughs> 제가 아주 그냥 제대로 욕을 제대로 해주었습니다. 청년에게 막 야이씨 너 이 하면서 막 했더니 다른 분이 밖에다 깜짝 놀라서 목사님 몇 분 들어오시더라고요. 제가 막 애를 잡아 죽이는 줄 알았나 봐요. 근데 정말 진심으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목사로서 그 아이를 너무 아꼈기 때문에. 근데 그러다 보니까 오해도 있고 아픔도 있고 때로는 그런 좀 힘든 갈등도 있었지만 어제 전화 주면서도 목사님 너무 죄송해요. 제가 그 교회를 떠나올 때요, 잠시 인사하는 순간에 막 엉엉 울고 막 펑. 그래서 제가 야, 지금 네가 떠나가는 것 같다. 내가 가는 게 아니라 네가 가는 것 같다. 그러면서 제가 위로해 주었는데 왜요? 그렇게 기다리고 인내하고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 와중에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는 생명이 있고 관계가 있어요. 오늘 말씀 보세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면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의 가장 큰 평강의 기쁨이 뭐냐면, 야, 나를 원수처럼 여겼던 저 믿지 않는 사람이 나로 인해 복음의 자리에 섰을 때, 하, 그것만큼 통쾌한, 통쾌한 게 없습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어려움 속에서 그 복음을 이야기하고 어려움 속에서 믿음의 자리를 지켜내고 했을 때 그 사람이 변화되어 예수를 믿게 됐던 그 정말 짜릿한 그 감정과 감격과 감동. 그래서 그 사람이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했을 때 느껴지는 그 충만함. 또 더 나아가서는요, 예수님과 어려운 관계에 있었던 친구들이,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서 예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 그 죽어갔던 생명이 회복됐을 때 그 감격과 감동, 여러분 이거 이, 이 놀라운 평강, 그리고 그걸 기대할 수 있는 평강, 고통 중에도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는 그 평강이 주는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것을 어떻게 감당한다고요? 이십이, 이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네, 우리가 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주신 성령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성령이 하신 거고요. 또 성령이 하실 거고요. 성령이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따라갈 때 가능한 거예요. 성령이 이끄신 대로가 아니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알았어요. 아, 시간이 지나면서 더 느껴요. 아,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처음에는 제가 잘나서 그런 줄 알았어요. 제가 좀 더 달라서 그런 줄 알았어요. 다른, 다른 분들하고 좀 죄송하지만 계속 평가하고 비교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좀 더 열심히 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좀 더 공부도 많이 하고 준비도 많이 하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뭔가 있는 줄 알고 생각했던 것들이 많은데요. 그게 아니라 이 모든 시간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이 시간들 속에서 기쁨으로 누리게 하시고, 이 시간 속에서 평강으로 있게 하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리시며 약속하셨던 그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성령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알게 모르게 우리가 성령을 구하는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답답하면 뭐 하세요? 답답하면 성도들이 일어나는 게 찬송 아닙니까? 찬양 아닙니까? 저도 문득문득 그냥 있다 갑자기 찬양 갑자기 부를 때가 있고요. 가끔 기도하러 오신 분들 깜짝깜짝 놀라는데 혼자 저쪽에서 막 확 소리 지르면서 막 찬양하고, 또 제가 가끔 막 주여 막 이럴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집에서도. 그러면 저희 아들, 둘째 아들 이름이 주혁인데 아빠 나 불러? 항상 그래요. 제가 주여 그러면 저희 아들 녀석이 항상 왜 나를 부르고 그래 하면서 나타나기도 하는데, 그게 우리가 성령을 구하는 삶의 자세죠. 어렵고 힘들 때, 답답할 때 성령을 구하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약속하신 내 안에 계신 성령을 충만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이겨내시고 고난 가운데 특별히 여기까지 사명을 감당해내며 교회를 섬기며 가족을 십자가를 마음 품고 섬기며 주시는 평강을 얻기까지 우리가 성령의 임재를 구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평강, 그 평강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평강에 평강에 이르는 삶. 여러분 오늘 하루 여전히 우리 가운데 이러한 십자가에 십자가를 져야 될 상황들이 올 거예요.
그때 과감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내 안에 성령에게 물어보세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성령님, 내게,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때 선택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더욱 큰 평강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고요. 또 그 일을 선택함으로 나아갈 때 주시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을 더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평강이 더해지는 귀한 역사, 그리고 끝끝에서 부활의 감격의 승리를 맛보는 그 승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실게요. 예수님, 우리가 먼저 평강에 거하길 원하세요. 여러분, 오늘 가슴 아프고 답답하고 지치고 억울한 가운데 나오셨어요? 십자가 예수님을 보십시오. 그 손의 못자국을 보세요. 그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세요. 뭐가 힘들다고 하는 겁니까? 십자가를 지면서 예수가 가신 그 길이 있는데, 그 길이 누구 때문에 갔는데, 나 때문에 간 그 길인데 여러분 뭐가 힘듭니까? 나로 인해 그 길 가신 예수님이 계시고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면서 그 십자가를 감당하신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여러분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 내게 평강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 내가 주님의 일들을 감당해내며 평강 속에 있겠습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내 안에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여러분 기도하며, 기도하며 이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교회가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해요. 그래서 평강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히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성도들을 대하고 교회 사역을 할 때 정말 세, 많은 생각들과 많은 비교와 판단들이 일어날 때가 있는데요. 그때마다 주님 십자가 바라보면서, 그때마다 주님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삶의 그 기쁨의 평강을 놓치지 않는 그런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또 코로나 사태가 계속 진행되잖아요. 교회 사역을 제대로 못해요. 아, 아주 뭐 하고 싶은 것들, 같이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러나 이 시간도 믿음으로 잘 감당해내고 이후에 준비되어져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시기에 마음껏 예배하고 마음껏 교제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달라고 우리 이준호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동경에, 동경에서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카코가와 지역에 메구미 교회 사역을 사월부터 시작했어요. 그런데요, 이 코로나 때문에 예배를 못 모인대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부터는 유튜브 설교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시는데 쉽진 않나 봐요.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예, 설교 잘 준비되어지고 성도들과 온라인으로 같이 교제할 때에 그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풍성함 달라고. 오늘 시간 나와 교회와 이 나라 민족과 우리 이준호 선교사님을 놓고 우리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며 주님 이름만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